인류의 길 시나리오. 1. 붕괴. 글로벌 재앙이 문명의 붕괴 또는 인류의 멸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2. 평평한 곳. 인류는 붕괴를 피하나 발전의 한계에 직면하게 됩니다. 3. 승화. 인류는 자신의 모든 잠재력을 실현하며 숫자로는 수천억에 달하고 상상하기 어려운 존재로 변모합니다. 이러한 길을 이해하면 우리가 어떤 위험을 감수하며 어떤 결과를 얻을지를 명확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지구와 우리 자신에게 새로운 예측할 수 없는 시대로 발을 내디딜 때 우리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인간의 미래 낙관론적인 이유 부분, 우리는 재난을 경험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소행성의 낙하, 빙하기, 슈퍼화산 폭발, 치명적인 전염병과 마주해왔으며 이를 극복하고 새로운 높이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요 위협은 더 이상 자연에서 비롯되지 않고 우리 자신에서 비롯됩니다. 핵시대가 시작되면서 자기 파멸의 위험이 다른 모든 위험을 덮씌웁니다. 일부 추정에 따르면 이 위험은 자연적인 원인으로 인한 멸종 가능성보다 300배 높습니다. 미래생명연구소는 우리 생존에 대한 4가지 주요 위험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핵전쟁, 기후변화, 생명공학 및 인공지능. 이러한 위험들의 심각성을 이해하기 위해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를 상상해 보겠습니다. 핵전쟁의 영향. 대규모 핵전쟁으로 인해 지구 온도가 10도 하락하고 인구의 63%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핵무기 보유량. 우리는 핵무기 감소 방안을 취하고 있지만 아직 사용 가능한 약 1만 개의 핵무기가 존재합니다. 지구 표면 온도의 글로벌 변화. 현재로서는 2100년까지 지구 온도가 2.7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10억 명 이상의 인구가 이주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는 온실가스 효과로 인해 다음 몇 세기 동안 12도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생명공학기술은 식량 부족과 난치병, 제어뿐만 아니라 소수의 강력한 악당들에게 국제적 재앙을 일으키는 힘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인공병원균은 핵전쟁보다 더 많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의 문제를 평가하는 것이 가장 어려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두뇌로 해결하기 어려울 수 있는 첫 번째 위협입니다. 인공지능은 강력한 동맹이 될 수도 있고 자원 경쟁에서 우리를 앞질러서 인류를 돌고래 시대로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위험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이 아직 아무도 해결하지 않은 주요 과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알려지지 않은 위험들이 우리의 발전과 함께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나 인류에게는 전체 종멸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중 소수만이 있습니다. 더구나 우리는 지구상에서 멸종을 피하기 위해 가장 안전한 종입니다. 우리의 대규모 인구와 분포는 우리에게 멸종으로부터의 지리적 보호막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사막부터 툰드라에 이르기까지 지구의 모든 곳을 점령하였으며 이것들은 세계적 재앙을 대비하기 위한 자연적 격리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만약 어떤 재앙으로 99.9%의 인구가 사라진다 해도 8천만 남은 사람들은 선사시대의 인구보다 많으며 우리는 천천히 번식하는 대신 기술을 통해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기술은 우리가 산 모든 시대 중 가장 빠르게 적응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만능성으로 인해 우리는 식사에 대한 선택권이 있으며 이 특성은 다른 종들이 대규모 멸종을 겪는 동안 생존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멸종 위협은 문명이 얼마나 견고한가? 라는 질문에 근거합니다. 얼마나 강력한 타격을 받고 이겨낼 수 있을까요? 유럽인 인구 블랙데스 1347년은 유럽 인구의 절반 이상과 지구 인구의 10%를 죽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조차 인류의 발전을 막지 못하였으며 과학혁명은 그 후 200년 뒤에 일어났습니다. 현대에 이러한 재앙이 발생하면 세계 경제에 혼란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러나 지식과 인프라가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회복하고 성장을 계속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글로벌 생산의 완전한 붕괴를 경험하면 점진적인 회복에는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농업을 못하게 되거나 다시 사냥 마이너스 채집 생활로 돌아가면 지구는 1000만 명 정도만 먹여 살릴 수 있을 것이며 이는 수백 세기 전의 지구 인구수에 불과합니다. 새로운 지구 재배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최소 100명에서 5,000명의 생존자가 필요하며 이 수준 아래로 떨어지면 인류를 회복시키는 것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위협의 심각성을 이해하기 위해 종멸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위험은 단일 재앙이 아니라 여러 재앙 효과가 예측할 수 없는 순서로 연속적으로 발생할 때 나타납니다. 2009년에 두 명의 연구자가 인류의 전체 종멸을 모델링하는 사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세계 대전과 전 세계적인 산업 및 농업 파탄으로 인한 인구 급감을 포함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두세기 동안 자연 자원의 고갈이 일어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생태계의 급작스러운 붕괴로 시작하며 슈퍼 볼케이노의 폭발로 끝나서 남아있는 그룹들의 희망을 끊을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죽음의 손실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의 손실을 의미합니다. 수십억 또는 심지어 수조의 잠재적 후손들은 결코 탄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도 먼 행성을 탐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음악, 시와 예술의 끝이 올 것이며 아마도 은하수 전체에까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수십만 년 후에 우리로 남아있는 것은 미래의 사남에서 얇은 층뿐일 것입니다. 문명의 위대한 함성은 시간의 바람에 소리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한 미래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피해야 합니다. 그러나 먼 미래의 멸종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떤 종도 영원히 존속하지 않습니다. 시간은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만들 것입니다. 훌륭한 종결은 더 높은 형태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장기적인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 현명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스바르바르반 세계 종자 저장소는 사형 종의 식물 샘플을 100만 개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이것은 문명의 회복에 필수적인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좋은 곳이 있습니다. 달 지하 동굴에 유전자 샘플을 보관하기 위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세계적 재앙, 침식, 미세한 운석 및 태양 폭사선으로부터 보호될 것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생존을 보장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생명 형태에게 불가능한 도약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행성에 안착할 수 있는 순간 우리가 멸종할 확률은 급격하게 낮아질 것입니다. 우리의 결함은 남아있을 것이며 우리는 지구 바깥에서 새로운 알려지지 않은 위험에 직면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가치가 있습니다. 안정적인 행성 간 문명은 미래의 번영을 위한 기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미래를 위해 얼마나 능력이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는 이미 최고점에 도달했을까요? 우리가 얼마나 멀리 갈 수 있을까요? 제2부 고원. 이론적으로 문명은 무한한 기간 동안 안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변화와 붕괴를 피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강제로 정체시킬 수 있는 알려지지 않은 장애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고원은 불가피하게 끝나게 될 것입니다.
지구 자원 사용의 짧은 시기 동안 기후 변화와 이산화탄소 농도의 지구 대기 중 높은 변화 속에서 문명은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지구 인구가 계속 증가할수록 미래에는 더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수백 천년 동안 슈퍼볼케이노의 폭발과 새로운 빙하기가 예상됩니다. 화석 연료를 완전히 소모하고 지구를 고온으로 만들어도 기후를 관리하지 않으면 빙하가 북아메리카와 유럽 해안을 따라 확장할 것입니다. 현재의 문명은 이러한 사건을 깊이 있는 변화 없이 견딜 수 없을 것입니다. 첫 번째 옵션은 지구에서의 계획을 자연에 맡기고 지구 외부의 주거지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토로이드 링은 10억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원형 거대 구조물로 그들의 주거 지역은 인도나 아르헨티나와 같은 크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물은 가벼운 탄소 나노 튜브로 만들 수 있으며 회전 운동을 통해 자체 대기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중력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구에 머무르기로 결정한다면 우리의 고향인 지구는 우리를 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녀의 미래를 재편할 수 있습니다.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 이상적인 미래는 완전히 달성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생각보다 빨리 올 것입니다. 제3부 승천. 조상들은 우리의 기술과 함께 우리를 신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달성한 모든 것은 미래의 업적에 대한 어두운 그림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삶의 지속성은 산업혁명 이후 인류의 중요한 모든 측면에서 급격히 개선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현재의 생활 수준은 언제나 최고입니다. 극빈층 수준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개선 사항을 뚜렷하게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정보를 더 잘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전진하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은 인간의 잠재력을 수십 배로 증가시킵니다. 오늘날 우리는 더 건강하고 부유하며 자유롭고 더 교육받은 상태이며 역사상 모든 공동체보다 더 발전된 상태입니다. 이러한 흐름이 계속된다면 우리는 팔과 다리를 재생하고 모든 질병을 근절하며 수명을 무한히 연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매년 AI 특허 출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 이미 ALPHAFOLD와 같은 프로젝트들은 병원균의 구조를 해독하고 암을 치료하는 방법을 인간보다 훨씬 빠르게 발견하고 있습니다. 1만 개가 넘는 질병이 단 하나의 유전자 돌연변이에 의해 발생하며 CRISPR과 같은 유전자 조작 도구를 사용하여 모든 질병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잠재력. 이러한 긍정적인 경향은 인간의 잠재력을 수십 배로 확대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더 건강하며 부유하며 자유로우며 더 교육받았으며 역사상의 모든 사회보다 더 발전된 상태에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이 계속된다면 우리는 신체 부분 재생, 모든 질병 근절 및 수명을 무한히 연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우리 역사상 가장 급격한 변화의 문턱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폭발적인 발전은 사람들이 스스로 실현하지 못할 만큼 혁신적인 기술적 도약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NASA는 우주 비행장비 설계에 AI를 사용하고 있으며 질적으로 인간이 만든 것보다 3배 우수합니다. 또한 AI는 깨끗한 생물 연료 및 기후 변화와의 싸움에서 중요한 가뭄 내성, 농작물 개발 등에서 큰 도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지능적인 폭발의 시작을 목격하고 있으며 이는 인간을 뛰어넘는 인공 슈퍼 인텔리전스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것은 인류의 중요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인공 슈퍼 인텔리전스가 인간의 가치를 받아들이는 것은 새로운 어려운 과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단계는 생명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유익한 AI가 제공하는 번영뿐만 아니라 악의적인 AI의 위협을 피하기 위해서도 안전하고 선량한 슈퍼 AI는 인간 발전의 주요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AI의 힘을 안전하게 이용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면 우리에게는 우리의 선조가 상상할 수 없었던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 기아와 질병이 없는 미래, 기후와 생물 다양성을 안정시킨 생명, 과학, 인공지능을 통해 대량의 녹색 에너지 생산, 우주로의 여행과 그 위성 생활, 그리고 예술과 음악 분야에서 더 넓은 아름다움, 감각 및 이해를 넓히는 새로운 표현 수단, 이 모든 것이 미래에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마도 더 큰 미래의 서막일 뿐일 것입니다. 에너지 소비가 지수적으로 증가한다면 언젠가는 지구의 에너지 생산을 넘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제1형 문명이 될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상황이 이미 2371년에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안정적인 연간 3% 성장률로 유지된다면 몇천 년 후에 우리는 제2형 문명이 되어 태양의 에너지를 모두 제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태양이 50억 년 후에 소멸하게 되면 인간 인구는 약 600 퀸트리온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우주를 정복함으로써 더 많은 인구가 은하계에 분포될 것이며 은하계 내 100영 트리온 몇십 트리온의 인구가 존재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주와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더욱 다양해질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는 여러 가지 변화에 대한 다른 의견을 가진 여러 종으로 나눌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술적 진화를 선호하여 자연 선택을 기술적 진화에 우선시할 것이고, 다른 사람들은 완전히 생물학적으로 남을 선택할 것입니다. 이 분리는 네안데르탈 인간 이후 처음으로 하나 이상의 인간 종이 지구를 걸어다닌 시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의 의식을 언젠가 디지털화할 수 있다면 인간은 무한한 형태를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롭고 더욱 강력한 형태를 취하면서 우리는 반드시 우주에서의 주요 목표는 무엇인가? 라는 중요한 질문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은하계 전체를 정복하고 제3유형 문명으로 진화하여 은하를 우리의 필요에 맞게 조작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목표는 수억 년 후에 별들의 죽음을 생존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먼 꿈을 실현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누군가가 그 목표를 달성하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의 먼 자손들일 것이며 그들은 인간의 뿌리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태어날 것입니다. 아마도 인류의 주요 목표는 더 개인적인 목표여야 할지도 모릅니다. 바로 모든 것이 시작된 작은 돌 지구를 구하는 것입니다. 확장되는 태양에서 지구를 멀리하면 지구의 수명을 수십억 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달의 반대편에 거대한 균형 무게 전달자를 설치하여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수백만 년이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말로 가치 있는 목표일 것이며 우리가 가한 피해를 보상하고 오랜 번영의 시대를 선사할 것입니다. 인류의 마지막 회복의 행동입니다. 미래는 이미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낙관적인 미래조차도 부당함과 고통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나 절망은 우리의 역사와 독특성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내력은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의 지혜는 우리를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긍정주의는 단순히 미래를 위한 무기입니다. 우리를 멈출 수 있는 것은 오직 가장 비관적인 시나리오뿐입니다. 그것들을 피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지구를 넘어 은하계 전체에 걸쳐 존재할 새로운 생명의 나무를 일으킬 수 있을 것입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친 것 중 하나는 인간 종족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